이번 시간에는 프로크리에이트를 이용해서 멋진 하늘을 표현할 수 있는 구름 브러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사진을 찍고 있는데 찍은 사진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게 어떤 걸까 생각을 해보니까 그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하늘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에 너무 밍밍하다, 하늘이. 그래서 요 하늘 부분만 어떻게 내가 마음에 드는 걸로 바꿀 수 없을까 해서 인터넷으로 하늘을 바꿔주는 사이트를 검색해서 적용해 보니 이런 식으로 하늘을 바꿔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딘지 모르게 부족한 느낌이에요. 하늘 사진을 갖다가 여기다 합성을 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좀 더 내가 원하는 부분의 구름을 그려놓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프로크리에이트를 이용해서 구름 효과를 낼 수 없을까 해서 검색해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프로크리에이트로 구름 브러쉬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를 실행을 하고요. 오른쪽 상단에 더하기를 누릅니다. 여기에 기존에 많이 쓰는 캔버스 사이즈가 나와 있는데 맨 위에 보면은 더하기가 있어요. 그 더하기를 누르면 자기가 직접 사이즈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비를 삼천, 높이를 삼천 한 다음에 창작을 누르면 가로 세로가 삼천 픽셀인 캔버스가 만들어질 겁니다. 오른쪽 상단에 레이어를 누르면 여기에 배경 레이어와 레이어 일이 보일 겁니다. 배경 색상은 하얀색이 아니라 검정색으로 하기 위해서 검은, 검정색을 두 번 더블 클릭, 그리고 구름은 하얀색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팔레트를 누르고 하얀색을 더블 클릭해서 하얀색으로 색깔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레이어를 누르면 배경 색상은 검정색, 레이어 일은 지금 현재 아무것도 없지만 색깔은 하얀색으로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 브러쉬를 만들기 위해서 오른쪽 상단에 브러쉬 모양을 누르고요. 브러쉬를 만들 때 앞쪽은 브러쉬를 담을 수 있는 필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뒤쪽은 그 필통 속에 집어넣을 수 있는 각각의 브러쉬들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집어넣고 싶은 필통을 먼저 선택을 하고, 전 시간에 잉크 번짐 브러쉬를 만드는 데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잉크 번짐 브러쉬를 선택을 하고, 이번 시간에는 기존 브러쉬를 이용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구름 브러쉬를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밑에 있는 항목 말고 오른쪽 상단에 더하기를 눌러서 완전히 새로운 브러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브러쉬를 만들기 전에 그 브러쉬 모양을 먼저 만들어야 되니까 모양을 선택을 하시고, 요 동그란 모양이 아니라 내가 필요한 거는 구름이에요. 그러니까 편집을 누르고 가져오기, 소스 라이브러리를 선택한 다음에 이 소스 라이브러리에 조금 내려가면은 클라우드 쉐입라는 구름 모양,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쉐입를 선택을 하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 끝에 완료 두 번을 눌러서 모양을 구름 모양으로 일단 만들어 놓습니다. 그런데 획 경로를 이렇게 최대로 해서 한 번 찍어서 이렇게 먼저 그게 나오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왼쪽 항목 중에서 애플 펜슬을 누릅니다. 애플 펜슬을 누른 다음에 이쪽에 불투명도, 불투명도를 없음으로 해놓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한 모양으로 나올 거예요.
속성을 선택하시고 브러쉬 특성의 최대 크기를 최대로 만들어 놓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완료를 누르면 일단 브러쉬 그 모양에 대한 브러쉬가 만들어졌어요. 제목 없는 브러쉬에서 만들어졌을 텐데 그 상태로 브러쉬 크기를 최대로 한 다음에 캔버스에다가 한번 찍으면 지금 이게 브러쉬가 이, 이게 너무 커요. 그러니까 요거 좀 하고 브러쉬 크기를 칠십 퍼센트 정도 한 다음에 클릭. 여기를 갖다가 조금 주변을 정리하기 위해서 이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좋은 점이 지우개도 브러쉬, 요 브러쉬 모양으로 지우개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요 지우개 모양을 꾹 누르고 있으면 현재 브러쉬 요 팁 모양으로 지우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요거를 드래그 하면은 이게 그냥 쭉 하면서 지워지니까 그게 아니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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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좀 투명도를 조금 내리고 요거는 최대로 올리고 클릭. 자, 이렇게 일단 브러쉬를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이쪽으로 뒤집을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은 왼쪽 상단에 화살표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조절점이 나타나면 여기서 이 아래쪽에 수평 뒤집기, 수직 뒤집기, 사십오 도 회전이 있습니다. 사십오 도 회전을 두 번 누르면 요게 세로로 만들어졌을 거예요. 요거를 조금 이동을 하고 이 상태로 이동을 하고 이 상태에서 레이어를 누른 다음에 요거를 하나 더 만들어서 뒤집을 거예요. 그러니까 레이어 일을 드래그해서 복제를 누르면 똑같은 모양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맨 위에 레이어를 선택하고 오른, 왼쪽에 화살표를 누른 다음에 요거를 반대로 뒤집기 위해서 수평 뒤집기, 수직 뒤집기, 그리고 조금 조절을 하면, 자, 조절을 하고 조절을 한 다음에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에 두 개를 꼬집어서 하나로 합칩니다. 그리고 위치를 또 조절하기 위해서 선택을 하고 이렇게 내리다 보면 좀 위치를 해서 가로 세로를 가운데 정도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노란색 선들이 딱 나오면은 정중앙에 구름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이거를 이용해서 브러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이 화살표는 눌러서 없애고 이 상태를 복사를 하기 위해서 손가락 세 개를 내려서 복사 및 붙여먹기, 붙여넣기가 나오게 한 다음에 모두 복사하기를 누릅니다. 자, 모두 복사하기 눌렀으면, 자, 이제 이 브러쉬 모양이 복사가 됐으니까 처음부터 브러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러쉬 모양을 누른 다음에 기존 브러쉬 말고 완전히 내가 처음부터 만들겠다 하기 위해서 왼쪽, 아, 오른쪽 상단에 더하기를 누르고 획 경로는 클릭하고 십오, 그리고 안정화를 선택한 다음에 양은 최대, 그 다음에 압력은 십 퍼센트, 그리고 모양은 아까 복사한 거를 붙여넣기 하면 되죠. 편집 누르고 가져오기에서 붙여넣기. 그러면 아까 복사했던 게 여기 들어갈 겁니다. 완료 두 번. 이 상태에서 분산, 이 분산은 백오, 그리고 무작위를 켜서 무작위로 나오게끔 이러면은 구름이 막 퍼지게, 퍼지는 모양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왼쪽 항목 중에 변동성을 선택을 하고, 변동성은 불투명도 최대, 그리고 애플 펜슬에서 요게 압력이 없을 적에는 얇게 나왔다가 압력을 주면 두껍게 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압력의 크기를 최대로, 그 다음에 흐름은 삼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기울기 아래 불투명도는 육십, 그리고 마지막으로 속성을 선택한 다음에 브러쉬 최대 크기를 사백 퍼센트 설정한 다음에 완료를 누르면 부-, 구름 브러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구름 브러쉬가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레이어를 누르고 지운 다음에 여기다가 내가, 어, 브러쉬 크기를 좀 조절을 하고 압력을 살살 누르면 얇게 나오고 약간 세면 두껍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글씨를 쓰면 이 구름 모양으로 글씨가 써질 거예요. 자, 여기에 이거를 대입해서 내가 찍은 사진에다가 한번 적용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스패너 모양 누른 다음에 이제 사진을 가져오기 위해서 추가를 누르고 사진 삽입하기. 그래서 내가 찍은 사진이나 뭐 고치고 싶은 사진 선택한 다음에 사진이 들어오면 요거를 조금 늘리거나 줄이고, 자, 이 상태에서 글씨를 쓰면 구름 모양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여기다가 또 재미있게 뭐 또 개, 나르, 나르는 개 같은 거를 집어넣고 싶을 적에는, 자, 사진에서 뭐 여기서 요런 개가 날아다니는 사진을 하기 위해서는 요 개를 살짝 누르면은 이렇게 요 개를 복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사하기 누르고 이 사진에다가 붙여넣기, 붙여넣기 허용 누르면 이렇게 개 사진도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고, 요 크기도 조절을 하고 방향도 돌린 다음에 해가 이쪽에 있는데 그림자가 이쪽에 있으면, 해가 이쪽에 있는데 그림자가 이쪽에 있으니까 이게 좀 맞지가 않으니까 수평 뒤집기 하면은 해 방향과 그림자 방향이 일치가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르는 개에서 구름, 구름도 만들고 내가 찍은 사진에 구름 모양을 집어넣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내가 찍은 사진에다가 구름, 부, 구름 모양의 브러쉬를 만들어서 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